어차피 난 공부 쪽은 글렀는데 잘 됐지 뭐. 게다가 학원 일하는 게 적성에도 더 맞는 것 같아. 아빠 대신 학원 잘 지켜줘서 요즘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고마워요, 오빠. 뭐. 아버지가 저렇게 힘드신데 나도 아들 노릇 좀 해야지. 역시 내 맘 알아주는 건 순덕이 너밖에 없다니까. 순덕이 최고. 너도 내가 한심하지? 떠나고 싶으면 떠나. 아버지가 저렇게 아프신데. 역시 내 맘 알아주는 건 순덕이 너밖에 없다니까. 순덕이 최고.
오케이, 잘했어.
나가실 분들 좀 오버 아닌가? 어차피 나갈 거잖아. 그러면서 왜 자꾸 사람 귀찮게 해요? 얘들아, 신경 쓰지 말고 빡쳐.
옥엽 씨, 여기서 뭐해?
보면 몰라요? 깜짝이잖아요.
옥엽 씨, 여기서 뭐해?
보면 몰라요? 깝돌잖아요. 내가 원장님 명패로 호두를 까던 말도 무슨 상관인데? 나가실 분들이 좀 오버 아닌가? 야, 신경 쓰지 말고 춤춰 춤춰.
오케이. 잘했어.
자기도 흥이 오른 거야.
나 이
나 이 학원 절대 못 나가.
그게 무슨 소리야? 못 나간다니?
이 학원이 원장님한테 어떤 학원인데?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고생했어요.
수고했어. 아, 수고해요. 수고했어요.
이따가 봬요.
이따 보자. 또 촬영해야 돼.
어머나, 끝났어. 어머. Oh my god. 아, 뺏겨.
네네.
어.